어, 천일이에요. <laughs> 아, 천일 조금 전에 아, 오늘 북치는 날이라, 이거 응? <웃음> 북치고 <웃음> 북치고 왔어요. 어, 오다가 벌이 부고 이제 막 들어와서 여러분들이랑 밀린 숙제 하려고. 자, 오늘은 그 천일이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니까. 아, 어떤 장면이 있었냐. 응? 자, 봐요. 음, 천일이, 어, 어디 기도터를 갔어. 가가지고, 아, 너무 좋아. 좋으니까, 천일이 어떻게 했냐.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천일이, 여기서 기도, 너무 좋으니까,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기소하세, 기도하세요. 그러면 성불성불 성불. 아, 볼겁니다. 아, 그 아, 이거 어떻게 아니, 불러고본게 아니고 그런 영상이 하나 있길래 봤어? 도대체 뭔가? 아, 오늘 주제 절대로 맨입, 맨입은 없다. 맨입으로 이루어지는 정성은 있다 없다. 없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응? 여러분들, 공짜 있어요? 공짜 없어요. 어? 아, 오늘은 그 얘기. 그 얘기를 여러분들인데, 어, 잠깐 해줄까 싶어요. 에, 얼마 전에, 그 천일이 저쪽에, 대전에 식장산이라고 허공기도터 있어요. 거기 와가지고, 천일이 제자들 초랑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밝혀주고, 새벽에. 아, 3월 30일이네. 응? 3월 30일. 그래가지고, 초를 밝혀주고, 인사를 하고 왔는데, 뭐, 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 천일인들, 잠안 자고, 새벽 3시에, 산속에 겨울나가가지고, 저기, 그때 갑자기 물고 살데가 없어가지고, 재물, 혈이장 가가지고, 어? 술 소주 막걸리 까자 해장국 찍어가지고 그거 순대 사가지고 그가지고 어, 올리고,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무도 없는데 잠도 안 자고 이 천일인데 그러고 싶었어요? 제일 왜 그러겠어? 응? 어, 이 천일 같은 제자 말고도 응? 말고도 다른 무당들, 다른 시어들, 뻔질라게 그냥 기도들이랑 돌아다니면서, 막 기도하고, 인사하고, 참여하고, 어, 그렇게들 해요. 그렇게들, 아, 그렇게 해. 근데, 그러지 않고, 안구석이 가만히 있으면서, 응? 그, 유튜브, 유튜브 누가, 자, 지금부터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빌으세요. 그러면 성불 볼 거예요. 그게 가능해요? 절대 안 가능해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냐고 공짜. 맨잎, 맨입. 맨잎으로 뭐가 돼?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과외 받은 애라 학원 가네랑 어? 학원 열심히 댕기네랑 집에서 공부하는 애랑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차이가 있잖아. 있으니까 강남, 대치동 그 난리치고 영등포 고시촌 가가지고 몇 터지고 예전에 그 서울 그 엄마들이 강남 거기 파라꾼이라고 어? 그래요 뭐라 그래요? 거기에 막 자기 자식 학교 집어넣으려고 그냥 강남으로 이사가려고 그렇게 난리 치잖아. 대전? 대전은 저 둔산동이라고 있어요. 둔산동, 그 제일 집값 비싼, 비싼 데가 크로바 아파트라는데요. 그 오래됐어. 20년 넘었어. 집이. 크런데대전에서 제일 비싸. 비싼 이유가 뭐예요 엄마들이 거기 살다가 애들 졸업한 노인네들은다 나왔어. 빠져나와. 좋은 데로 다 나가. 변두리로. 근데 새로 진입하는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이 강남으로 이사 가려고 고기를뒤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오래된 데도 불구하고 집값이 안 떨어져서 최고로 올라가는 게 서울 강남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애들 학군 좋은데 집어넣고 공부시키려고 어, 산속에 사는 아이랑 물론 이거 극단적으로 비유해서 이뭐 평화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천들이 이번 아까 좀 허공기도 또 인사하러 갔다가 나갔더니 천들이 참그 정말로 좀 마음 찡한 초를 딱 하나 봤어요. 대부분 예, 천일 같은 경우는 천일초 그냥 아무 것도 안 쓰고 혼자만 왔을 때는 그냥 딱 올려놓고 초 하나 밝히고 인사를 하는데. 제자들 거를 같이 써서 가지고 가다 보니, 천일 것도 그냥 옆에다 곁다리 썼어요. 응? 저렇게, 저렇게 했는데. 아, 어느 한 중생이겠죠? 중생. 아니면 어느 제자든, 무당이든. 그 초에다가 뭐라고 써있냐. 엄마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이러고 썼더라고. 발언을. 근데 그 글씨가, 이 천일같이 글도 잘 쓰는 명필도 아니고, 삐뚤빼뚤이야. 초등학교도 안 나온 유치원생 글씨더라고. 그걸로 미루어짐작한데, 물론 초에다가 글씨 쓰기란 쉽지가 않아요. 이종이자 쓰는 게 아니라. 삐뚤빼뚤한 글씨. 그걸로 미뤄봤을 때, 거기에 글씨 간에 거기 초를 켰고, 그기도토에다가그런 무당이나 보살 누구겠죠 또그 시체를 봤을 때는 옛날에 못 배우신 분이고 나이가 드셨다는 분이라고 추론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 적혀있는 그 소원 소원 발언하는 글귀가 삐뚤빼뚤하면서 엄마 아프지 마시고 응? 오래오래 사세요 천연는그초를 그 바라보면서 제 마음에 한 켤을 좀 찡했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정성이에요, 정성, 정성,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에, 여기 제껴들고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에? 이해되시죠? 또 하나 유튜브에서 딱 해가지고, 영상 보고 올리면서, 자, 여러분들, 같이 기수하세요. 여기 팔부신장님이 보고 가시고, 관세무살님이 살피셔가지고, 약사의료 부처님이 여러분들 다택내 편안하고 안 아프게 해줄 거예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많이 빌고 기도 올리세요. 댓글 다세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안 돼요. 안 되는데도 그 댓글을 몇개 봤어요. 천일이 봤는데, 아이고 진짜 그 답답한. 응? 어뭐예 우리 엄마 아파요. 안 아프게 해 주세요. 뭐 우리 어쩌고 저쩌고 조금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봤을 때 사람들 심리가 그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잖아요. 막다른 길에 도달해서 이 지푸라기를라도 잡고 싶어. 응? 저 믿거나 말거나지만 적으라도 잡고 싶어. 아, 어, 천일은 그 거기다 댓글을 달하는 그 사람들을 뭐라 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응? 그러한 영상을 올려서 현혹한. 현혹고 뭐예요? 그 미신이야, 그게. 그게 사입이고, 미신 사입이. 응? 그렇게 하다 보면 뭐가 있겠어요? 아, 구독자 드러나겠고, 하, 댓글 많이 드러나겠고, 좋아요 많이 드러나겠고, 그렇, 그렇, 그죠 그죠? 이 천일인들, 응? 그렇게 안, 할줄 아니, 할줄 몰라서, 할줄 몰라서 안 하냐고요. 아니잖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일반 제 같지. 응? 일반 우리 평민들, 우리 중생 여러분들은 꼭 명심하세요. 내가 뭔가 바라는 게 있으면 응? 뭔 소원이 있으면 거기에 비슷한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한 정성 없이 맨 입으로 내지는, 오, 내 네, 도와주세요. 이런 거 절대 없어. 세상 공짜 없다니까. 또한 가지. 이 천일이, 내지는 일반 무당들, 제자들이 많은 곳에 기도하러 가요. 그리고 기도하러 가면, 그 기도가 다 이루어지냐? 이 천일이 바라는, 요구하는 게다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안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재물, 바리바리 싸들 고 가서 올려놓고, 인사를 하고, 저를 뒤질라게 해도, 안될땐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하물며, 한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나면, 나오는 불경을 열심히 잘 듣고, 하루 종일 틀어놓으면, 여러분들 소원성취할 겁니다. 말 돼요? 안 되잖아. <laughs> 말안 되는 거예요. 응? 천일이 자주, 자전나에들어가는 그기에 약사여래불이 계셔요. 그 오래됐어요. 옛날 고려시대부터 어, 내려온다는 그 약사여래불인데 거기를 딱 영상으로 찍으면서 종알종알종알종알종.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 참안심하더라고요 안심해. 그러니까 그게 이름하여 뭐냐면 그게 혹세무민이에요. 혹세무민 좀 전에 천일이 기도하러, 기도하러 갔을 때 그렇다고 했죠? 마찬가지예요. 천일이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로 어디로 가? 응? 다 가. 가면 그 제자들이 전부 다, 쉬운 말로 다 전부 다 성, 성부를 보느냐? 다시 말하면, 자기가 찾아서 인사 올리면 그 인사 올린 저기가 다, 응? 오케이가 되느냐? 사인이 나느냐? 아니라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응? 대추동, 응? 강남 대추동 학원 뒤질락에 학원비 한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과외비 막 500만 원, 1000만 원 들여서 공부한다고 해서 걔네들이 다 서울대 가는 거 아니잖아 스카이 응? 허위가는거 아니잖아 그거와 똑같아요 그거와 응? 이해들 하셨어요? 내가 사정이 있어서, 사정이 있어서, 어디 가서, 가까운 절간이라도 가서 인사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빌고 싶어도, 그게 못한다. 응? 그거 할수 없잖아. 그러기 때문에 유튜브 나오는 그거라도 듣고, 그거라도 보고, 오 이렇게 해가지고, 빈다. 좋다고. 이해해야겠어. 근데 문제는, 문제는, 그런다고 들어주냐고 안 들어줘요. 부처님도 바쁘고, 신령님도 바뻐. 응? 당신 보러 찾아온 중생들 그것도 다못 살펴준다고. 근데 하물며, 응? 하루 종일 그거 영상 쳐다보고, 하루 종일 불경 듣고, 하루 종일 그거, 응? 댓글 단다 해가지고, 소원 들어주고, 정성을 알아줘요? 안 알아준다고. 다 아셨죠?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공짜 없어. 정성이 있어야 돼. 옛날에 천일이 얘기했어요. 응? 적선지가는 필요 여경이라. 적선지가. 적선을 한 집, 적선을 한 집안에는 필유역경이라 경사가 남아 있다. 그 뜻이에요. 적선지가 적선이 뭐예요? 베푸는 거야. 공덕을 쌓았단 말이지. 그러한 집구석에는 경사, 경사가 남아 있어. 아직까지도. 그럼 반면 그 뒤집어 생각하면은. 적선 지가가 아니야. 무적선이야. 어? 무적선. 적선이 아니고. 적선 안 했어. 아니, 무적선 내지는 부적선. 적선을 안한 짓고서 하는 그럼 경사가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경사가 무슨 경사요 완전 콧땡이지 아무것도 없는 거지. 뭐를 말해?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응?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뭘 어떻게 해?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 만약에 한 달, 예를 들어, 우리 절간이 됐든, 교회 예배장이 됐든, 우리 천일같이 이런 무속인 집안이 됐든, 남들은 한 달에 열 번을 가. 아, 다섯 번을 가. 가서 인사해. 근데 나는 처지가, 그래서, 한 달에 한 번도 못 가. 좋다. 한 달에 한번갔다오시자고한 달에 한번 가서 내가 인사를 해. 내 처지가 한 달에 한번 뿐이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한 번에도 가는 그런 경우는 한 달에 다섯 번 가는 그 중생과 어떻게 보면 같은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횟수는 작지만 값어치가 왜? 내 안에서 내 처지에서 최대의 수를 끌어서 행한 거니까 그럴 때 바로 그 정성이 통하는 거예요. 그 정성 아셨죠? 어, 어제전일이 <laughs> 그. 전에 천일을 찾아왔던, 그, 우글통신 하겠다고, 어떤 그, 중생이 하나 있어요. 이 영상을 불러나 모르겠는데, 응? 천일이 알려줘서 가서 기도 한번 해봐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제 통화하다 보니까 벌써 한달 됐다고 하더라고. 한달 됐는데, 그몇번안 갔대. 그러놓고, 어이고, 뭐 내가 현재 이래요. 물어 바라냐고. 뭐를? 천일이 그랬어요 네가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게 있으면 은 하루에 한 번만 올라가지 말고 새벽에 올라가고 갔다 와 밥먹어 또 그절로 올라가 점심또 올라가고 또 내려와 밥먹어 또 그절로 저녁에 올라가고 하루에 세 번인데도 못 올라가냐 이거예요 아그 사람 저기요 어차피 자기가 기도한다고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탱자탱자야 특별한 케이스, 특별한 일 없으면. 먹고 살아야 해서 직장되는 입장도 아니고 하니까. <laughs> 맞다. 그러면서 한사소리가 어, 이거 아무것도 없던데요. <laughs> 야. 너같이 생각을 하면은 세상에 도사, 도인할, 도인 할, 도인, 무달 사람 아무도 없겠다. 네가한게뭐 있냐? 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마무리할게요. 우리 군대 용어 중에, 어? 군대 용어 중에 그게 있어요. 응? 뭐가 있냐? 훈련에서 땀한 방울은 전장, 전투에서 피한 방울이냐? 응? 훈련. 훈련을 받을 때땀한 방울은. 전투에서 내피한 방울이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훈련을 내가 막 빡세게 땀을 빡빡빡빡 흘리고 훈련을 받았을 때 비로소 내가 전장에서 그만큼 살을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훈련 되면 되면 하고 대충 해버리고 땀한 방울 달리고 그냥 놀줄 라 이랬다가는 어떡해요? 전투자 전투 현장 뒤져버린다는 거요. 바로 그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영심들 하세요. 에? 공짜 없어. 그리고 내 정성은 내가 드리는 거야. 누가 드려주는 거 아니에요? 응? 누가 드려줄 거요? 본인 정성 본인이 드리는 거요 아셨죠? 그거 뭐 사입이 그런 말에서 현혹되지 말라고. 하루 종일 불경 듣는다고, 하루 종일, 그, 그, BTN이 뭐여? 불교 방송 틀어놓고, 그, 시부랑 시부랑 낸다고 해가지고, 부처님, 관세무살님 안 쳐다봐. 그런 인간들이야 한둘이여? 응? 하루 종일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 쥐어쥐어 찾아봐. 주님이 뭐라고 알았어? 시끄럽다고 그래. 시끄러 이장 이런 데니까. 아, 듣기 싫어 죽겠네, 이 씨. 큰단 말이야. 정성이 있어야 돼, 정성. 응? 내 정성. 아셨죠? 명심들 하세요. 이? 세상에 공짜 없어. 맨입으로 되는 게 어디 있어. 아셨죠? 현혹되지 마라. 그래, 신세 조진인 기어. 그렇죠? 오늘 여기까지. 오늘 화요일이에요, 이? 개축일. 까먹었네. 개축일이고, 지금 시간은 2시 22분이네. 천 이제 막 들어와서 라면 하나 끓여먹었어. 응? 자, 잘들 보내시고, 명심들 하세요, 이? 내가 한 만큼, 내가 땀 흘린 만큼, 그만큼 오는 거예요. 내가 정성 들인 만큼, 그만큼 일이 풀리는 거고. 응? 발랑 넣어가지고. 이거 된다고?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 정신 들어요, 예? 오늘 여기, 여기, 얘기 여기, 여기까지예요 끝.